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다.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에 계셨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였다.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일꾼들에게 이르기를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하였다. 그런데 유대 사람의 정결 예법을 따라 거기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었는데 그것은 물 두세 동이들이 항아리였다. 예수께서 일꾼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래서 그들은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웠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떠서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가져다 주어라 하시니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다. 예수께서 이 첫 번 표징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이 일이 있은 뒤에 예수께서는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내려가셔서 거기에 며칠 동안 머물러 계셨다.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초대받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잔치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육 절부터 십 절에서는 빈 항아리를 포도주 항아리로 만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정결예법을 따라 놓여있는 항아리에 물을 채워넣게 하시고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표징을 통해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표징을 통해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기쁨의 잔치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잔치가 중간에 끝나려 할 때 정결 예식을 위한 항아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잔치가 시작할 때 사람들이 그 항아리에서 물을 떠서 손을 씻고 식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항아리는 어느 정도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빈 항아리에 물을 붓게 하심으로써 매우 좋은 포도주를 담은 술 항아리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 종교는 바로 그러한 빈 항아리와 같이 누가 깨끗하고 더러운지에만 관심이 있었지 구원의 능력도 풍성한 기쁨도 줄 수 없었습니다. 요한복음서 저자는 본문을 통해 빈 항아리와 같은 유대 종교가 아니라 기쁨의 잔치를 선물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을 소유하신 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기쁨의 잔치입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기쁨의 잔치를 선물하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꿈꾸며 나의 신앙은 형식적인 종교인가 기쁨의 잔치인가 본문은 묻습니다. 우리 교회는 또 어떻습니까? 깨어진 세상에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기쁨의 잔치를 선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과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과연 기쁨의 잔치로 다가가는가, 형식적인 종교를 강요하는가? 너는, 너희는 어떠한가? 본문은 질문합니다. 남은 삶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형제자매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기쁨의 잔치를 선물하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빈 항아리 같은 저에게 물을 부으라 명령하시는 주님, 내 안에 부어주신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쁨의 잔치를 허락하시는 주님, 때때로 빈 항아리 같은 인생이라 느껴질 때마다 저를 사용하셔서 기쁨의 잔치를 선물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향하여 마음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